안녕하세요. 오늘은 API3 이코인 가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장 1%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뭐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이걸 다 일일이 설명드리기도 힘들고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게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코인은요, 11월달에도 영상을 찍고 최근에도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기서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니 이때 연락 주신 분들께서 수익 봤다고 고마워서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로 별게 없습니다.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아시잖아요. 차트를 백날을 봐도 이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자, 지금부터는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API3에 대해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이런 자리에서도 최소 30배 이상은 돈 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인데요. 그래서 대놓고 떠먹게 드릴 테니 이제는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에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구요. 정보는 돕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요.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오페이지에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제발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API 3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 5630 3259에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코인 졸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